자, 2025년 1월 오늘 김영희 노래교실 호서대학교 첫 개강식입니다. 이렇게 날씨가 너무 춥고 어수선한 이런 상황에 많은 분들이, 여러분들 혜택을 받으신 분들이에요. 선착순으로 50명 안에 들어서 40명, 선착순 40명만 받을 걸로 돼 있었는데 한 60명이 등록, 지금 현재 한 80명이 등록이 돼 있어요. 남수 오빠 이거 깔 수 있어요? 깔 수 있어요? 네. 오, 됐다. 박수! 뭐가 쑥 나오네. 네, 우리 예쁜 총무님 큰 박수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우리 정말 여기 터줏대감 우리 서영애 회장님이십니다. 큰 박수 환영해. 자, 그리고 자, 하나, 둘, 셋, 넷. 행복하고 서와라 둘, 셋, 넷.
더 이상 참지 못할 그리움에
이 안 벌리신 분들은 뭐예요? 땡땡 징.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이름 춤출 수 있게. 같이 둘, 셋, 넷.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부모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고서 얼라리가 춤을 추고 산에 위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추기 어깨 춤 살랑하는.
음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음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. 다시 한번 더, 셋, 넷. 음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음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. 하나, 둘, 셋, 넷. 내 님이 바뀔 수 있게. 자, 지금부터 시작. 징, 깨가리, 깨, 깨, 장구. 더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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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 자, 홍도야 우리나라, 셋. 홍도야. 누가 있어요? 자, 하나, 둘, 셋, 넷. 너는 지켜라. 박수! 아야야야. 이 박수, 아야야야. 아, 심한자 정신 터져 말고. 다시 한번 애기에게 시작. 앉으세요, 앉으세요. 먹물 같아요. 해가 뜨고 달이 뜰 때도. 하나, 둘, 셋, 넷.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입니다. 자, 손 앞으로. 잘났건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해진 운명. 아야야야, 내 사랑인데. 자, 끌어올리고. 오케이, 둘, 셋, 넷. 너 사랑은 먹물 같아요. 잘했어요, 박수. 자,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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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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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자, 머리로 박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밑으로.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. 해가 뜨고 달이 뜰 때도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입니다.
자, 손, 자, 오른손 보내고 잘났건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해진 운명. 내 사랑인데. 하나 둘 셋 넷. 뺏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. 하나 둘 셋 넷. 내 사랑은 몽골 같아요. 잘났건 잘났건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해진 운명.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. 하나 둘 셋 넷. 뺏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. 마지막 셋 넷. 내 사랑은 몽골 같아요. 못하니 내 사랑은 몽골 같아요. 박수! 하루하루 셋 넷. 셋 넷. 내 사랑은 제자리입니다. 하나 둘 셋 넷. 둘 둘 둘 둘. 한 번만 더. 자, 우리끼리. 에이. 셋 넷. 자, 표정 눈꼬리 꼬리 광대 올리고 셋 넷. 자, 넘어갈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시작. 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앞으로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뒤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여기 가세요. 그냥 이거를 말로 부 하는 게 아니라 입술을 털어줘야 돼. 시작. 오빠, 그거 봐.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.
이제 그 대답이 사랑이라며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 박수. 내게 다가와. 자, 어떤 미소? 어떤 말? 둘, 셋, 넷. 내 마음을 감싸주던 그이. 둘, 셋, 넷. 나의 가슴에 인생아 고마웠다. 사람이 나를 떠나도 세상이 나를 속여도 내 곁에 있어 주어서 인생아 고마웠다. 사랑이 나를 떠나도 이것은 내 몫이라고 나에게 말해주어서 인생아 나 부탁을 간다. 나 두 눈을 감는 날에는 잘 살았다고 훌륭했다고 그 말만 해주라. 눈물이 많이 삶이어서 고생했다 말해주라. 배운 게 많이 삶이어서 아름답다 말해주라. 자, 옆짝꿍 손잡아주면서 짝꿍 수고하셨습니다. 짝꿍 고생하셨어요. 앞으로 다 잘 될 거예요.
앞으로 복 받으실 거예요. 자, 손잡고. 자, 인사할게요. 빈몸으로 태어나도 많은 것 채워주고 빈몸으로 보내주어서. 둘, 셋, 넷. 인생아, 나 부탁을 한다. 나 두 눈 감는 날에는 박자 들어올리고 잘 살았다고 훌륭했다고 그 말만 해주라. 눈물이 많이 삶이어서 고생했다 말해주라. 배운 게 많이 삶이어서 아름답다 말해주라. 인생아 고마웠다. 인생아 내 인생아 참 고마웠다. 인생아 사랑한다.
언니, 귀노 언니 작업.